자, 일단은 오, 자이로 스팸은 보이지 않고 지금 종사, 3종, 룰을 깨는 게 이제 3영웅을 3총사를 내렸네요. 3종사. 이게 이제 경기 룰상 허용되지 않는 룰이긴 한데 뭐 이벤트 전이기 때문에
예. 뭐 그렇게 특별하진 않네요.
예, 예, 일단 뭐 3종사.
아, 예. 이 종사의 이벤트 매치니까 이 종사의 아이러니한 점은 이 종사 스킨이 그 로드보다 더 좋아요. 예, 성능은 단독 영웅들 중에서 결투 영웅 중에서 제일 쓰레기, garbage, trash인 주제에 예, 지금 스킨 비교해 보면은 그 로드보다 엄청 뛰어나죠. 그래서 그 양키들 사이에서도 아 이거 설마 CA가 실수로 이 원래 로드 스킨이 종자고 이 종자 스킨이 로드인데 저 실수한 거 아니냐?
뭔가
스킨 설정을 좀 그런 말, 예, 나돌았었고요.
그렇죠. 지금 종자가 굉장히 멋지게 생겼어요. 자, 그리고 Bounty_Hunter 선수는 원한 발사기 2대와 제가 일반적인 카드를 가져왔고, 그리고 아이언 브레이커 딴딴지들을 세 군데나 전방에 배치했고, 저 선수 달려가죠. 3종사 겉만 번지르르 하다고 평가해주신, 지금 사격 날아오고요.
아, 예, 빌드는 홍길동 선수가 더 좋네요.
일단 썬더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무리 포병이 있다 한들 지금 압도적인 화력을 지니고 있습니다, 홍길동 선수. 그래서 먼저 들어가야 되는 게 Bounty_Hunter 선수 입장이고요.
예, 아이언 브레이커 방패 들고 있어도 줄줄이 녹죠.
저 지금 굉장히
게다가 지금 Bounty_Hunter 선수가 좀 슬레이어즈 갖고 왔는데 드워프 대 드워프전에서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죠. 종사가 맞짱 뜨고요. 자, 여기서 예, 종사가 구데기인 이유가 또 나오는데 뭐 슬레이어즈가 이길 거예요.
종사상대로 열심히 싸우고 있죠.
네. 한편 그린브론달 대 종사 지금 2대1로 싸우고 있고요.
물론 잘 뚜까 막고 있는 종사. 그리고 투석기가 열심히 쏴보지만 썬더라 자체가 굉장히 튼튼한 원거리 유닛이기 때문에 크게 데미지 못 주고 있고요.
예. 외곽에 있는
아이언 브레이커 폭탄 던져주고,
외곽에 있는 아이언백 슬레이어즈는 전멸이네.
사방에서 지금 프리 딜 각이 나오는 썬더라도 있고요. 순찰자한테 종사 붙어주고, 굳이 룰을 어느정도 어기면서까지 3종사를 데려온 이유는 딱히 없겠죠?
예, 그냥
그냥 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. 효율보다는 3종사를 하고 싶었던 모양이에요.
이거 종사가 만약에 제가 그 패치 담당자였으면은 종사를 그냥 양손 무기로 바꿔줄 겁니다. 그러면은 뭐 고블이라던가 아니면 뭐 기병대들이 뭐 그 진영 내부로 들이닥쳤을 때 굉장히 유용하겠죠.
일단 왠지 드워프끼리 싸우니까 장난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지금 영웅들이 이렇게 쫓고 쫓기는 게 뭔가 치열한 느낌이 아니라 소꿉놀이를 하는 느낌, 아장아장 느낌. 그러면서 그래서 지금 화력에 앞서는 홍길동 선수가 드워프 대 드워프전만큼은 <laughs> 지금 가져갈 수 있겠네요. 비록 이제 부전 처리가 되는 경기긴 하지만, 근데 만약에 이제 손이 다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, 좀 아쉬움이 남는 경기입니다.
예.
네, 이번 판은 끝입니다. 현재 부전 처리를 해달라 말씀하셨기 때문에.